나가셔서 님 융주 지켜주신 거예요. 감사하다 하세요.
아니 왜 아까 필드 오 12,600이요? 예? 와! <laughs> 아, 띠리리리리리리. 아, 실화야? 무의 연, 어? 붉은 눈이다! 아, 우와! 아야! <laughs> 아야!
구린 눈이다. 뭉끼야.
<laughs> 아니, 아야! 기다려봐. 너가 야끼맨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너가 야끼맨을 이길 수 있어? 받아라! 야끼맨의 도끼 내려치기! 하하. 어디 갔지? 어? 어디 갔지? 오라라. 아유, 알겠습니다. <laughs> 인성은 뭉튜브. 넌 이제 딱 죽은 목숨이다. 살려달라고 빌어봐. 뭐 어쩔 수 없죠. 가라! 펜리르 몸통 박치기! 하! 실력을 키워오라고. 2연패하면 10,000원 없음? 아, 혹시 벤쭈님 계신가요? 벤쭈님 계신가요? 유튜버 전용으로 벤쭈님과의 마지막 하고 <laughs> 여기 계시네. <laughs> 솔직히 내가, 아니 여러분이 좀 약간, 아니 왜 벤쭈님은 특별 전용이에요? 말할 수 있어. 하지만 이건 알아줘. 내 유튜브에 혀를 줄여주신 분이 벤쭈님이야. <laughs> 아니 진짜 내 유튜브에 혀를 뚫어주신 분이 벤쭈님이다. 이거는 팩트다. 제가 성공 잡았네요. <laughs> 성공익을 통해 오늘도 잡아버린 나의 성공. 나 오늘 이길 거다. 진짜 이길 거다 나. 아 잠시만, 이러면 너무 쉽게 이길 텐데 나. 아, 나 진짜 바본가? <laughs> 나 만화경이 있는데 왜 만화경을 들고 왔지? 왜? 내가 지금 승리에 취해가지고 약간 미친 짓을 했는데 일단은 심숨자를 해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들어 누워버렸으니까 심숨자 하나 컨택을 하고. 아, 이거 내가 이길 수 있는 건데. <laughs> 내가 이길 수 있는 건데. 응.
어? 잭 인 더 핸드? 이거 뭐야? 아이, 또 이렇게 귀여운 카드가 저 닮았다고 이렇게 내주시면 저는 부끄러워요. 에? 얘가 좀 안 좋아 보여. 내가 나한테 주는 거야? 선물이다. <laughs> 에, 선물이다. <laughs> 나 선물 줬어. <laughs> 선물이다. 저 이제 얘 이름 알아요. 알파. 응. 좋아할 일이지. 나한테 줬잖아. 선물 받으면 좋은 거지. 드트가 신숨자 맞으면 조금 힘들지 않나? 당신의 묘지는 이제 제 것이어요? 당신의 묘지는 이제 제 것이어요? 파프. 응. 어! <laughs> 얘 뭐야? D, D, R, A. 날. 야, 다음 턴에 나 죽겠는데? 아니? 아니? 난 죽지 않아. 자, 내가 역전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역전하는 거 두 눈 똑바로 뜨고 저를 봐주세요. 채널러의 효과로 이거 하피스트를 버리고.
유튜버 전용은 그냥 처음부터 하죠. 아까 초코육님도 선착순 첫판이셨는데 크크 기다리던 사람들 무료 새치기 당함 크크크.
아, 그래? 아니야. 아, 초코형님은 뚫고 들어오신 거야. <laughs> 진짜 나 유튜브 전용 안 했어. 뚫고 <laughs> 들어오신 거임. 이거는 내가 뭘 해야 되는 걸까? <laughs> 내 세상이 무너졌다. 네. 내 세상이 무너졌다. 어떡하지?
내 패 정상화 당했다. <laughs> 억울하다, 억울해. <laughs> 아니 잠시만. 아니 봐봐. 이걸로 얘 들어보낸 다음 얘 소환해가지고 아니 만펀치 날리면 되는데 억울해요. 아니 다 해줬잖아. 근데 내 패가 정상화 당한 걸 어떡하냐고. 실패 누르면 될까요? 네. 이길 수 있는 방도가 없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일부러 쓴 거예요. 일부러예요. 아시겠죠? 제 우라라 모션 보라고 일부러 쓴 겁니다. 네, 일부러요. 아니 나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 선생님, 5시에 있는 사람이 너무 바보같이 생겼어요. 난 아닌 듯. 얘들아 너네 욕한다. 드라이트론 메테오니스. 아니 분명히 내가 이기고 있었다니까? 아 진짜야. 아니 내가 아까 전에 이거 꺼내가지고 이거 그 뭐냐 호프로 그냥 1000펀치 날리면 내가 10,000펀치 이기면 내가 이겼어 내가. 억울하다 억울해. 억울하다 억울해. 얘 뭐야? 얼티마야 촐킨. 약간 멕시칸 카드 같다. <laughs> 얼티마야 촐킨. 이거 나도 있는데. 얘 막아야 되는데요? 얘 막아야 되는데? 아, 너네 때문에 내 우라라 썼잖아. 사과해. 사과해. 너네 때문에 내 우라라 없어졌으니까 사과해. <laughs> 너가 썼잖아! 사과해. <laughs> 어? 나 죽어. 얘들아, 나 죽어. <laughs> 나 죽어! 나 죽어! <laughs> 아니, 이 미친 이나타는 왜 계속 나와? 뭐야? 넌 시체야? 아직 안 죽었어. 야, 듀얼은요, 몬스터를 많이 꺼낸다고 해서 이기는 게 아니에요. 이 라이프를 까야 죽는 거지. 몬스터를 많이 꺼낸다고 해서 이기는 게 아니야. 다구리에 장사 없다고 하지만 난 아직 안 죽었어. <laughs> 알겠습니다. 움직이는 시체님.
이미 관짝에 못 박혀 있는데 12시 분이 관 위에서 탭댄스 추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니라니까요. 저 아직 살아있다니까요.
혹시 몰라. 얘도 막 제약 걸려가지고 공격 못하는 카드인 거임. 이거 봐, 제약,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말했지? 제약 걸려있었다니까? 내가 이제 이 크로시프에다가 그냥 만펀치를 하면은 내가 이기는 거지. 볼캐닉이다.
제약은 우라라 낭비한 이두뭉의 셀프 제약이 더 큰 게 아닐까요? 라는 나쁜 말은 no no.
까지가 농담이겠지? 까지가 농담이겠지? 큰일 났다 이제. 오마이와 뭐 신데이루 허나니? 하는 걸 보여주겠지. 내가 이 처형 부금이 들리느냐? 응. 어? 아니야. 얘 있어. 괜찮. 아니야, 괜찮아. 잠깐만요.
상대방이 악질 teabagging을 해도 그 teabagging을 당하는 사람이 teabagging이라고 느끼지 못한다면 그것은 teabagging이 아닌 겁니다. 아시겠나요, 휴먼?
에? 에? <laughs> 에? 저 이제 뭐예요? 오케이, 너 dragon? 오케이, 나도 dragon. 나 dragon? 오케이, 나도 dragon. 이리와. 필드존의 카드를 전부 파괴한다. Let's go! 가자! 전부 파괴하겠어. 나! 왜? 왜 허락 안 해주는데? <laughs> 왜 허락 안 해주는데? <laughs> 아니, 왜 허락 안 해주는데? 왜 허락할 거라 생각한 건데? 아니, 왜? 아니, 깨끗하게 리제로로 다시 시작하는 거지. 응. 아폴로 호사다. 네?
나가져서님 링지 지켜주신 거예요.
<laughs>
감사하다 하세요.
아니, 왜? 아까 필드, 오, 12,600이요? 예? 와! <laughs> 아, 띠리리리리리리. 아, 실화야?
<laughs> 야, 이 미션 실패가 개같이 열받는데 어떡하냐고! 저와 듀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연패 시 10,000원은 없는 거야? 그거면 나 자신 있어. <laughs> 자, 그러면은 오늘 제가 오늘 싱드컵에 올릴 그 영상을 하나 찍을 건데요. 야, 그냥 실패 누르셈. 야! <laughs> 야, 이거 그냥 실패 누르라고. 노래 잘하기 5만원? 하! I know but the name was CN21. It's been a long time, come on, but you're here now. And I'll sit off for fire, baby, on all. Better, better, baby, you are. 'Cause get my ass. To anyone.